아, 곽윤기 앞쪽으로 나갑니다.
명품 스퍼트!
곽윤기가 도발합니다.
자, 꼬리가 잡히나요?
곽윤기가 따라붙었어요.
정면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자, 꼬리를 잡히는 순간입니다.
잡히나요? 빨라요, 빨라요.
일찍 경기가 끝날 것 같아요.
초반부터 나갑니다. 있습니다.
자존심을 꺾는 순간인데요.
자, 따라붙습니다. 따라붙습니다. 마지막 한 바퀴. 마지막 한 바퀴.
자, 마지막에 들어오는 선수가 승부를 결정지어요.
자, 김민석이
피 튀기는 대결이 펼쳐지고 있어요.
두 바퀴 남았습니다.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졌어.
같아서 엄천호 선수로 한번 선회를 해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laughs> 자, 이제 스케이팅 올스타 2022 1500m 꼬리잡기 레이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꼬리잡기 레이스 전광판을 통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팀원 3명이 양쪽 스타트 라인에서 동시에 출발해서 13바퀴 반을 도는 1500m 레이스입니다. 자, 레이스를 펼치는 동안 상대 팀을 터치하거나 빨리 들어오는 팀이 이기는 경기고요.
자, 이제 메인 경기 준결승전 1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뒷조에게 잡히게 돼서 진짜 꼬리 잡기로 탈락을 하게 되면 이게 엄청난 망신이거든요.
실제로 스피드 대회에서는 그렇게 꼬리가 잡힌 경우는 없죠?
팀추월 경기에선 꼬리가 잡혀도 경기는 진행이 되는데요. 사실 자존심을 망가뜨릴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자, 곽윤기, 서휘민, 박성현 선수가 일단 한 조인데,
아니, <laughs>
네.
자, 이 선수들의 비하인드 잘 알고 계시죠?
네, 맞습니다.
네, 뒷담화 좀 부탁드립니다. 김아랑 해설위원.
<laughs> 아니, 저는 일단 칭찬부터 하고 시작할게요. 자, 저는 일단 박성현 선수 이 스케이팅 올스타전을 위해서 일주일에 주 5회를 지금 주종목도 아닌 쇼트트랙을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누구 칭찬할 거예요? 박성현. 그렇군요.
네.
분위기 메이커로 유명하거든요.
네, 분위기 메이커라고 이제 라카에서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저희 팀 동료들이 분위기를 망치는데
아, 분위기 망치기 메이커다.
네.
칭찬부터 하다고 시작했는데 박성현 선수.
칭찬 한번 하고 한번 딱 매기고.
자, 이제 꼬리잡기 준결승 1경기가 펼쳐집니다. 이준서, 이유빈, 정재원 선수, 그리고 박장혁, 노아름, 엄천호 선수가 또 한 조에 편성이 됐습니다.
쇼트트랙 선수와 스피드 선수들이
레디. 아, 출발합니다.
네.
자, 선수들이 부정 출발을 했어요.
다시 출발하게 되죠.
네, 다시 출발을 해야죠.
네.
자, 진종오 스타터께서는 총을 쏜 다음에 본인이 당황하셨어요.
지금 올림픽 역사에 빛나는 진종오 스타터를 모셨는데 이렇게 부정 출발하는 선수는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총으로 쏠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경고를 줘야겠죠. <laughs>
오늘 경고가 속출하고 있네요. 자, 다시 한번 스타트 라인에 6명의 선수들이 서겠습니다. 박장혁, 노아름, 엄천호, 이준서, 이유빈, 정재원 선수입니다.
Ready?
출발합니다.
굉장히 긴 인터벌과 함께 총소리가 울렸어요.
자, 1500m 13바퀴 반을 돌아야 되는 레이스입니다.
네.
13바퀴 반이면 충분히 상대팀의 꼬리를 잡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협동심, 단결력, 이 선수들이 함께 하나가 되는 그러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롱 트랙에서만 보던 것을 이렇게 쇼트 트랙에서 보게 되니까 선수들 굉장히 빠르고 상대팀의 모습이 바로바로 뒤 혹은 앞으로 나타납니다.
이게 네.
그렇습니다. 김아랑 해설위원님 어떻게 보시죠?
저는 지금 이준서 팀을 아주 주의 깊게 보고 있는데 이 팀 아주 팀워크가 대단합니다. 지금 계속해서 고글을 만지는 퍼포먼스를 하고 있는데 <laughs>
네, 저게 이준서 선수의 트레이드 마크죠.
네, 맞습니다.
거미 스케이터로 불리는 이준서 선수, 반바퀴를 돌 때마다 고글을 고쳐 쓰는데 팀원들이 그것까지 지금 같이 하고 있어요.
네, 속도가 올라갔어요.
자, 빠르게 나갑니다. 정재원 선수가 선두에서 끌고 있습니다.
자, 보시라기 정재원 나와주죠. 자, 네.
뽀시래기 정재원이 끌고 있습니다. 자, 뒤에서 지금 엄천호 선수가 끌고 있고요. 가운데는 노아름, 그리고 맨 뒤에 박장혁 선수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아, 똑같아요.
다시 한번 박장혁 선수가 선두로 나오면서 끌어줍니다. 굉장히 빠릅니다.
자, 똑같다고 봐야 됩니다.
네.
아주 박빙이에요.
네.
지금 꼬리를 잡을 틈이 안 보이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속도가 너무 올라갔어요.
오, 넘었어요.
넘어졌어요. 넘어졌어요. 넘어지고 맙니다.
넘어졌어요.
이게 웬일입니까? 안타깝습니다.
자, 또 한 번 예상치 않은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데요.
네, 안타깝게 꼬리가 잡히고 말았습니다. 아, 이게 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이유빈 선수가 안타깝게 넘어지고 말았고 박장혁, 노아름, 엄천호조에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네. 괜찮냐고 물어보고 있는 것 같은데 다친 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왼발에 착지가 되면서 블록을 좀 걷어찼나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블록이 잘못한 겁니다.
맞아요. 블럭을 저기다 둔 블럭맨의 잘못입니다.
예, 블록이 눈치가 없었어요. 자, 오늘 이 꼬리잡기 메인 경기 레이스는 3, 4위전이 또 있기 때문에 순위 결정전을 또 준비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는 곽윤기, 서휘민, 박성현조, 그리고 박지원, 박지윤, 김민석조가 준비를 하게 되겠습니다.
네.
Go to the start. Ready?
출발합니다. 일단은 스피드를 높이고 있어요.
굉장히 속도를 빨리 올리고 있는데요. 박성현 선수.
네. 자, 지금 박성현 선수가 앞에서 아주 자신감 있게 끌고 있는데 굉장히 빠릅니다.
제가 알기로는 저 선수 체력이 없거든요.
체력이 없다고요?
<laughs> 네, 박성현 선수.
상대팀의 위치를 잘 파악을 하면서 레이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코너 나올 때 상대방을 확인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코너링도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들, 박성현 선수뿐만 아니라 김민석 선수도 워낙 익숙한 코너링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쇼트트랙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스케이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곽윤기 팀은 서휘민 선수가 선두에서 끌고 있습니다. 빠르게 나갑니다. 자, 곽윤기가 선두로 나섭니다. 그리고 박지원 선수가 또 한번 선두에서 끌고 자, 박지윤 선수가 또 선두로 나섭니다. 꽉잡아윤기 다리 사이로 뒤에 있는 선수를 보고 있는데 같은 팀원을 또 다리 사이로 보는군요.
뒤에서 눈이 마주치면 굉장히 기분이 나빠요. <laughs>
그렇죠. 자, 박성현 선수가 또 선두에서 끌고 이번에는 반대편 박지윤 선수가 선두, 그리고 김민석이 선두로 나섭니다.
자, 박지윤 선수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약 3m를 추월하고 가는데요.
김민석 선수. 네, 김민석 선수는 사실 팀 추월 종목 굉장히 익숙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빨라져요.
지금 곽윤기 선수를 보시면 자꾸 아이템을 쓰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빨라집니다. 네.
<laughs> 저 뭐 하는 거죠, 저게? 나머지 한 바퀴.
자, 마지막 한 바퀴, 마지막 한 바퀴. 과연 누가 먼저 도착할지 굉장히 빠릅니다. 자, 빠른 레이스 반 바퀴 도착 직전입니다.
네, 비슷해.
아!
도착합니다. 자, 이거 비디오 판독 들어가야 될 텐데요.
아, 네, 무조건 들어가야 합니다.
예, 거의 동시에 도착했기 때문에 포토 피니시 한문철 변호사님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게임은 이거 뭐 비디오 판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아까 자꾸 저 블록을 왜 자꾸 치죠? 곽윤기 선수가?
아, 저거 실격 아닙니다.
실격이 아니라고요?
아,
네. 이번에 베이징 올림픽에서 못 보셨어요? 중국 선수가 이렇게 딱 잡아서 바로 딱 채는 거.
어떻게?
그 명장면이 나왔습니다.
아, 그럼 그거와 무관하다고요? 요걸 들진 않고요. 보여주기만 하고 다음엔 그러지 마세요. 곽잡아야산다 팀이 졌어요.
네, 각잡아야산다 팀이 진 걸로 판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구해줘 삐약이 팀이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고요.
네.
각잡아야산다 곽윤기 선수가 이끄는 팀이 이제 3, 4위전으로 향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승전은 핑크 엄지, 박장혁, 노아름, 엄천호 팀, 그리고 구해줘 삐약이 박지원, 박지윤, 김민석 조가 만나게 됐고요. 3, 4위전은 각잡아야산다 대 보스베이비 이준서, 이유빈, 정재원 조가 또 한번 절치부심해서 3, 4위전을 준비할 텐데, 자, 이제 꼬리잡기 레이스 3, 4위전이 펼쳐지겠습니다. 아, 지금 곽윤기 선수가 뭔가 일을 저질렀어요.
네, 사인이 된 저지를 던졌죠, 관중석으로.
네.
어머, 어머.
자, 선수들이 뭔가 지금 저지를 벗어서 트랙 자켓을 관중들에게 던져주는군요. 네, 최고의 팬 서비스. 야, 이 스케이팅 올스타 초대 대회 선수들에게만 지급되는 트랙 자켓을 본인들이 소지하지 않고 사인을 해서 넘겨주고 있습니다. 네, 하나 남았나요? 오! 대부분 여성 팬들이 가져갑니다. catching 실력이 대단하고요. 김아랑 해설위원도 트랙 자켓을 준비합니다. 김아랑 해설위원, 자, 지금 방금 사인했어요. 방금 사인했어요. 어디로 가나요? 자, 어디로 가나요? 전국 각지에서 왔습니다. 김아랑 트랙 자켓. 팬들에게는 최고의 선물이 되겠네요. 자, 제갈성렬 해설위원은 뭐 드릴 거 없습니까?
마음을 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자, 지금 뭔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곽윤기, 서휘민, 박성현 선수 어떤 작전을 펼치는 걸까요?
네. 네. 네, 별 이야기 아닐 거예요.
별 얘기 아닐 것이다. <laughs> 예, 되게 심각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자, 준비.
레디.
출발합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질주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상대팀이 언제 속도를 높이느냐를 좀 지켜보면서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속도가 조금씩 빨라지고 있어요. 자, 곽윤기 팀의 박성현 선수가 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선두에서 끌고 있고 그 뒤에는 서휘민, 맨 뒤에는 곽윤기가 있습니다. 각잡아야산다 따라붙고 있고요. 자, 지금은 반대편 정재원 선수가 선두에서 끌고 있습니다.
뽀시대기 정재원 아주 눈치 싸움에 능한 선수 아니겠어요? 매스스타트의 달인. 아, 만만치 않아요.
네, 정재원 선수 뒤에는 이유빈 그리고 이준서 선수가 맨 뒤에서 굉장히 낮은 자세로 스케이팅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뒤가 이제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곽윤기 선수의 엉덩이가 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 바로 나가나요? 곽윤기 선수 허용하지 않죠. 아, 나가줍니다.
네, 곽윤기 앞쪽으로 나갑니다.
명품 스퍼트.
곽윤기 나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곽윤기, 뭐죠?
좋아요.
자, 곽윤기가 앞서 나가고 있어요.
곽윤기 잡으러 나갑니다.
이러면서 서휘민 선수와 박성현 선수는 좀 뒤에 처져 있습니다. 곽윤기가 도발합니다.
자, 꼬리가 잡히나요?
곽윤기가 따라붙습니다.
정재원 나가야죠. 뽀시대기 정재원 나갑니다.
곽윤기, 자, 맹추격합니다. 맹추격합니다.
정재원 나가요.
맹추격.
자, 5m밖에 남지 않았어요.
이준서, 이유빈. 자, 이렇게 되면은 작전상 곽윤기 선수가 앞서 나가면서 뒤에 있는 선수의 꼬리를 잡으려 하고 있습니다.
네. 거의 다 왔어요. 앞에 보여요.
꼬리가 보여요. 꼬리가 보여요.
근데 곽윤기 선수는 체력이 <laughs>
자, 도망가야 됩니다.
도망가야 됩니다. 도망가야 됩니다.
네.
자, 지금 이준서, 이유빈, 정재원 선수 빠르게 간격을 벌려야 되겠습니다.
아, 곽윤기 지쳤어요?
지쳤어요.
지쳤어요.
지쳤어요. 곽윤기 지쳤어요.
곽윤기가 도발을 한번 해봤습니다만 앞서 있는 선수들은 흩어지지 않고 잘 지켜냈습니다. 네 바퀴 남았습니다. 곽윤기 선수가 앞쪽으로 많이 나갔기 때문에 서휘민 선수와 박성현 선수가 지금 간격을 좁히려고 따라붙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곽윤기 선수의 공격적인 도발, 이준 선수 아랑곳하지 않고 차분하게 스케이팅을 해주면서 정재원 선수 바토를 이어받습니다.
과연
그렇습니다. 정재원 선수가 선두에서 끌고 있습니다. 정재원, 이유빈, 이준서의 순서고요. 자, 곽윤기 선수의 에너지가 많이 떨어진 가운데 서휘민 선수가 뒤에서 밀어주고 있습니다.
자, 서휘민 선수가 곽윤기 선수를 몰고 가고 있어요.
네.
굉장히 재미있는 상황입니다.
곽윤기 선수는 더 이상 힘이 안 나오고 있어요. 서휘민이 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정재원 선수가 꼬리를 잡나요?
꼬리 잡히고 있습니다. 서휘민이 맨 뒤에 있고요.
네,
따라붙었어요.
자, 거의 잡힐 것 같아요.
따라붙었습니다.
곽윤기 못 갑니다.
자, 곽윤기가 약점이에요.
박수 안 돼요.
곽윤기가 많이 처지고 있습니다. 서휘민이 곽윤기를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자존심을 꺾는 순간인데요.
자, 따라붙습니다.
오, 끝까지.
따라붙습니다. 따라붙었어요. 거의 다 왔습니다.
자, 꼬리를 잡히는 순간입니다.
잡히나요? 잡히나요? 정재원 눈앞입니다. 눈앞에 껴졌습니다.
자, 이 관망하고 있는데 이걸 잡을 수 있나요? 1m 남았어요.
네.
눈앞에 왔어요. 먹잇감이 딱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결국 잡힙니다.
지금 몇 바퀴를 도는 거죠? <laughs>
네, 경기 종료. 3, 4위전 이준서, 이유빈, 정재원 보스 베이비 팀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네.
곽윤기 선수가 빙판 위에 널브러지고 말았습니다.
많이 힘들죠.
자, 폭발적인 스피드를 올려서
네.
자, 이 심판 판정 그리고 비디오 판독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곽윤기 선수를 얼음 속에 파묻고 있습니다.
아, 묶고 있어요. 파묻고 있어요.
예, 꽉 잡아 빙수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대망의 1500m 꼬리잡기 레이스 결승전이 펼쳐지겠습니다.
일단은 승부는 이기는 게 목표고요. 네, 이겨야 재밌으니까 이기는 게 목표지만 저도 그것도 스포츠니까.
초반에 한번 승부를 봐본다든지 여태까지랑은 조금 다른 식으로 한번 작전을 세워서 아무래도 저희가 이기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재밌는 경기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레디?
결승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엄천호 선수가 선두에서 끌고 있는 핑크 엄지팀 엄천호, 노아름, 박장혁 선수고요.
자, 박장혁 선수가 스퍼트를 올리면서 꼬리를 잡나요?
오, 빨라요, 빨라요.
일찍 경기가 끝날 것 같아요.
초반부터 나갑니다. 박장혁 승부를 걸었습니다. 자, 하지만 약간 브레이크를 걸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근데 쇼트트랙 선수들이 저렇게 빨리 갈 때 스피드 선수들이 저렇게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제가 한번 처음에 달려볼게요 라고 이렇게 좀 작전을 꼬아서 쓴 게 좀 어느 정도 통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페이스가 빨라졌죠.
자, 박장혁 선수가 한번 옆구리를 쿡 찔렀어요.
그렇습니다. 자, 박장혁 선수가 선두에서 한번 도발을 해봤고 이제 다시 한번 엄천호 선수가 끌고 있고요. 노아름 선수가 그 뒤에 숨어 있습니다. 자, 지금은 김민석 선수가 앞쪽에서 끌고 있고 박지윤 선수가 또 한번 나와주고요. 네, 자, 박지원 나오나요? 박지원이 선두로 올라갑니다.
아주 가볍게 물 흐르듯이 앞으로 쭉 빠져나오고 있는 박지원.
네, 양 팀의 대결 반바퀴 차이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모든 거는 다 계획대로 됐던 것 같아요. 뭐 민석 선수가 잘하는 거, 지윤 선수가 초반에 잘 버텨준 거.
노아름 선수가 아주 안정적으로 지금 레이스를 펼쳐주고 있는데요.
자, 빠르게 갑니다. 5바퀴 남았습니다. 5바퀴 남았습니다. 자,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선수들 3명의 선수가 분담을 해가면서 스피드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박장혁 선수가 다시 한번 선두로 나섭니다.
사실 저도 좀 힘들어서 이거 되려나라는 생각이었는데 생각보다 이제 노아름 선수가 너무 페이스 조절 잘하면서 이끌어 가주시더라고요. 이거는 좀 디테일한 작전에는 없었던 일이고 그냥.
자, 간격이 거의 좁혀지지 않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마지막 한 바퀴 피니시 라인에서 결국은 포토 피니시로 경기를 가릴 수도 있겠습니다.
아, 피 튀기는 대결이 펼쳐지고 있어요.
두 바퀴 남았습니다.
끝날 때까지 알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힘든데 이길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옆을 보면 똑같았고
결승전답게 엄청 치열한데요.
오, 빨라요, 빨라요. 엄천호 선두입니다. 엄천호 선두 마지막 한 바퀴.
자, 마지막에 들어오는 선수가 승부를 결정지어요.
마지막 한 바퀴. 자, 김민석 계속 끌고 있습니다. 김민석과 엄천호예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같습니다. 자, 마지막 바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결국 도착합니다.
아, 거의 비슷하게 들어왔는데요.
마지막 피니시 할 때까지도 너무 똑같았기 때문에 끝까지 놓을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엄청 비슷하긴 했는데 솔직히 저희가 이겼다고 <laughs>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구해줘 삐약이와 핑크 엄지. 자, 두 팀의 대결 거의 동시에 도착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육안으로 봐서는 진짜 구별하기 힘들 정도로 비슷하게 들어왔거든요.
굉장히 지금 자존심 대결이었는데요. 예측할 수가 없는 그러한 아주 아름다운 경기를 펼쳤습니다.
자, 결승전 결국은 한문철 변호사님께 부탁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눈으로 판단해서는 안 되고요. 비디오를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네, 비디오를 한번 보시죠.
네, 같이 한번 볼까요?
마지막 선수가 도착한 지점으로 결정해야겠죠.
스피드의 그 팀추월 룰을 기반으로 한다면 맨 마지막 선수가 골인하는 것이 빠른 팀이 순위를 우위를 점합니다.
자, 이렇게 돼서 꼬리잡기 레이스 최후의 우승팀은 박장혁, 노아름, 엄천호조 핑크 엄지팀입니다.
자, 축하합니다.
네, 소감 한마디 들어볼게요. 우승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주장이지만 제가 팀에 제일 막내인데 형 누나들이 너무 잘 챙겨주시고 또 제 말씀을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경기력보다 마지막에 저희 아름이 누나 덕분에 우승을 차지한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은 응원과 호응 보내주신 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이런 자리에 오게 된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한데 우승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뜻깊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이름 그대로 팀이다. 역시 팀이 서로 잘 도와야 되고 팀이 잘 이끌어줘야 되고 팀이 잘 케어해줘야 되고 서로를 위한 마음이 좀 있어야 잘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스케이팅 올스타 이렇게 끝내기는 너무 아쉬우시죠? 여기서 끝낼까요? 네, 조금 더 경기를 보고 싶어서 우리 선수들에게 좀 부탁을 했습니다. 스페셜 레이스를 준비를 했는데,
자, 스타트를 했어요.
스타트 좋고요. 박장혁에 밀어줍니다. 박장혁 선두입니다.
네.
아, 노아름 앞으로 쭉 나오는데요.
네, 민우님이 진짜 세요.
노아름 굉장한 추진력이에요. 노아름 빠릅니다. 서휘민 선수가 받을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곽윤기 선두입니다.
아, 쪽으로 나옵니다.
박지원, 박지원, 박지원 역전, 박지원 역전.
박지원.
너무 잘 받아서 나와줘서 너무 무겁더라고요.
아, 야, 비꼰 거지. <laughs> 약간 비꼰.